이십일 장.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돋는 쪽 광야 이에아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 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수바의 와헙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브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더라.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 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읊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혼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셀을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스라엘은 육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가나안 정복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그에 앞서 본문 일 절부터 삼 절에는 가나안과 이스라엘의 작은 충돌이 일어납니다. 가나안의 남쪽 경계인 네겝에 거주하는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길, 즉 삼십팔 년 전에 정탐꾼들이 지나갔던 바로 그 정탐길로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게 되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간청하죠. 이 백성을 우리 손에 넘겨주신다면 우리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겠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가나안 사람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고 이스라엘은 그 성읍을 다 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호르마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민수기 십사 장에서 일찍이 이스라엘이 정탐길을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잘못된 믿음을 앞세워 무리하게 들어가다가 네겝 지역에 거주하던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에 의해 죽임을 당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곳이 바로 진멸이라는 뜻의 호르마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결과가 진멸로 나타난 땅이 바로 호르마이죠. 지금 이스라엘은 홍해길을 돌아 삼십팔 년 만에 가데스에 도착한 상황입니다. 그들이 손쉽게 가나안의 중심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아다림길, 즉 정탐길을 통해 네겝을 지나 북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걸어야 할 길이 그 길이 아님을 오늘 본문의 사건으로 분명히 밝히시는 것이죠. 본문에서 아다림길로 들어가다가 몇 사람이 아랏의 왕에게 사로잡히는 것을 보면 세대가 바뀌어도 여전히 이전 세대의 잘못을 답습하는 불순종이 남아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호르마에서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가나안 사람과 아랏 성읍을 진멸시키시죠. 자칫 호르마에서 행하신 상반된 결과가 하나님의 일관성에 대한 불신을 갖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제 가나안 정복전쟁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반드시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임을 암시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랏의 왕에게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은 몇 명 안 되었지만 그 소수의 인원조차도 살려내심으로 가나안 정복전쟁의 승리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또한 단 한 명의 택하신 백성도 예외 없이 구원하시는 극적인 승리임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아론을 장사한 후에 호르산을 떠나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여 진군하기 시작합니다. 이십 장에서 에돔 왕이 자신의 영토에 속한 왕의 대로를 지나가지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왕의 대로는 홍해의 아카바만에서 북쪽으로 에돔과 모압과 암몬을 지나 메소포타미아에 이르는 국제적인 대규모 군사 도로를 말합니다. 정치, 군사, 경제적으로 중요한 도로였고 인접한 국가에서 인력과 자본을 들여 관리하던 도로였기 때문에 왕의 대로라고 불렀습니다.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인구가 수월하게 이동하기에는 이만한 도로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에돔 왕이 거절하여 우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합니다. 길로 인해 마음이 상한 그들은 또다시 먹을 것과 마실 것에 대하여 불평하죠. 오 절에 보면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고 불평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먹여 살리신 그 만나도 하찮게 여기죠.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백성 중에 불뱀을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시죠. 그리하여 많은 사람이 불뱀에 물려 죽었습니다.
불뱀은 갑자기 하나님이 임의적으로 만들어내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걷고 있는 그 아라바 광야에서 서식하는 독사의 일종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걷고 있는 그 땅에서 서식하는 독사를 보내어 징계하심으로써 그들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가르치시는 것이죠. 지금까지 삼십팔 년의 광야 생활 동안 너희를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게 하신 분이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모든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에게 살려달라고 간청하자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게 하시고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정말로 놋뱀을 보는 자는 모두 사는 것이 아닙니까? 독사에 물리면 맹독이 온몸으로 퍼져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놋뱀을 바라보는 것이 바라보는 그 순간에도 퍼져가는 독을 어떻게 해독할 수 있겠습니까? 바라보는 그 행위로는 해독이 불가능하죠. 즉, 눈으로 본다는 것은 어떠한 상징에 불과한 것이죠. 그러나 놋뱀을 본 자들에게는 그들이 보는 순간 순식간에 믿음이라는 해독제가 온몸에 퍼져 있는 독을 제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놋뱀을 바라보면 살 것이라는 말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설사 그들의 눈에 저 멀리 장대에 매달린 놋뱀이 보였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보여지는 놋뱀은 의미 없는 물건에 지나지 않았을 것이므로 믿음 없이 보여지는 그것으로는 살리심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은 광야에서 장대에 들린 놋뱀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에 죄라는 맹독이 퍼져 죽게 된 우리들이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외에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게 하신 하나님이 그들에게 허락하신 일상은 은혜이죠. 그러나 그 은혜가 익숙해지고 당연해지니 은혜가 불평과 원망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의 일상이 익숙해지는 순간 오늘 내가 살아가는 현실이 지극히 당연한 일상으로 여겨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삶이었음을 잊고 살아가게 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오늘 본문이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우리의 실체가 바로 불뱀에 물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시도 때도 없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우리에게 시도 때도 없이 죄의 맹독으로 죽어가는 우리가 살 길은 우리의 일상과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임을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해독제를 구하기 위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독이 퍼져 고통스러운 그 순간에도 우리를 이 광야에서 건지실 유일한 구주이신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승리가 임할 것임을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에게서 승리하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모압에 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도착하여 아모리 왕 시혼에게 그의 영토를 통과할 수 있도록 요청하기 위해 사절단을 파견합니다. 그러나 시혼은 단칼에 거절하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치려고 광야로 나옵니다. 아모리 왕 시혼은 그 당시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빼앗았을 만큼 강력한 왕이었습니다. 모세는 앞서 에돔과는 싸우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시혼과 싸워 이기죠. 에돔의 조상 에서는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과 형제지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형제 족속 간의 싸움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아모리 족속은 가증하고 타락한 가나안의 한 족속이었기 때문에 모세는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그들과의 싸움을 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인 이 두 왕이 차지하고 있던 요단 동편의 땅을 점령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의 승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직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아니하므로 네 자손이 애굽에서 살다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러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본문에서 아모리 족속의 왕들이 굴복한 사건을 통해서 죄악으로 가득한 땅은 기한이 차서 심판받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가 아무리 득세해도 하나님의 공의가 결국 승리합니다. 세상의 가치가 강해 보여도 세상의 모든 것이 소멸될 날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을 보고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모든 삶과 영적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분이 보여주신 승리의 깃발, 십자가에 달린 놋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의 모든 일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한가운데 우뚝 서 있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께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마음을 적실 때 죄악의 맹독이 씻겨나가고 모든 상황 속에서 살리시는 주님의 거룩한 은혜를 맛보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